이제 이러고 나서.
아, 위도가 나왔어?
오, 야, 위도우를 어, 어, 암살을 해볼까?
좋아요.
힐 밴 힐 밴 힐 밴 됐다 일단 애들. 큐 조심하고.
아, 위도우 죽였어. <laughs> 와, 재밌다. 이게 게임이지.
<laughs>
오케이. 피치가 위도우 담당이야.
음, 오케이.
왼쪽에 한조 있다.
오케이.
어, 예?
한조 죽였다.
<laughs> 미친.
응.
<laughs>
루시우가 잡았구나. <laughs>
<laughs> 와, 재밌다, 재밌다.
나쁜 뽕 미안.
예요.
<laughs>
<laughs>
근데 나 물러온다.
잡았다.
뻔빨간 맛.
근데 내가 비비한다면?
궁금해 허니.
어, 얘 뻘궁 썼다.
아, 또, 나, 또 나.
이거 야타 힐 밴인데 어어 좆됐다.
내가 야타를 잡는다면?
피치야. 피치야 여기 오리사 자 피치야.
근데 근데 우리
<laughs> 미쳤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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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다.
천추개구리
피치한테 피치한테 뻥을 주는 건 옳은 선택이었어. 저 미친 개구리.
이게 맞다, 이게 맞다고?
<laughs>